짧게 움직이면 수비 절대 안 떨어져. 왜 그럴까? 수비 시야 안 보이는데 있다가 나왔어. 타이밍 보고 첫 터치 잘해놓고 이렇게 밀어넣어. 첫 터치 하면 안 돼. 첫 터치를 툭 잘 밀어놔야 돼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짧게 움직이면 수비 절대 안 떨어져. 왜 그럴까? 수비는 내가 움직이는 만큼 따라와. 이해됐어? 자, 쌤이. 자, 나왔어. 짧게. 자, 이러면 봐봐. 공간이 생겨, 안 생겨? 안 생기죠? 그리고 내가 짧게 뛰니까 보여, 안 보여? 보이지? 자, 그러면 이제 이 공간을 만들어 놓고 움직이니까 어때? 공간이 생겼으니까 볼만 집어넣으면 난 그냥 달리면 돼. 그지? 그래서 나오는 길이를 많이 나와. 그리고 나서 넣어준 사람 잘 넣어줘. 이해됐어?